예, 자신의 법익을 침해해도 된다고 허락했을 경우에는 그 행위의 위법성이 조각되는 것. 괄호 3. 책임성. 어떠한 행위를 한 행위자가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만한 책임이 있어야만 그 행위가 범죄 행위로 간주된다는 의미입니다. 책임성 조각 사유 세 가지. 어떠한 행위가 구성 요건에 해당, 위법성과 책임성에도 해당되지만 예외적인 경우에 한하여 책임성을 인정하지 않는 것. 동그라미 1번 행위자가 미성년자일 경우 만 14세 미만자. 동그라미 2번 심신상실자. 의식은 있으나 정신장애의 정도가 심하여 자신의 행위 결과를 합리적으로 판단할 능력이 없는 사람. 네모 1번 형법에서는 책임 무능력자. 네모 2번 민법에서는 금치산자. 금치산자의 정의는 가정법원에서 심신상실의 상태에 있어 자기 재산의 관리 처분을 금지하는 선고를 받은 사람입니다. 동그라미 3번 강요에 의한 행위. 강요에 의한 행위일 경우 위 세 종류 경우는 책임성이 조각됩니다. 예. 2025년 3월 31일 31일 월요일 회한사도 필사입니다. 감사합니다.